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어제 미리 영상을 찍어서 오늘 3시 반에 예약 업로드를 해놨는데 일이 다 끝나고 시간이 이제 되니까 또 이제 근질근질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떤 종목을 다룰까 하다가 이제 거래 이제 상의를 보니까 일본 수출 규제를 또 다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일진다이아가 있겠고, 크리스탈 신소재나 풍국주정도 있는데, 일단 여기 안에 들어온 종목들이 후성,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이렇게 세 종목이 10위 안에, 15위 안에 이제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을 받던 종목이고 이제 오늘도 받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받은 거는 이제 대부분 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은 이제 7%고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위로 한번 싹 쐈다가 다시 다 상승분을 반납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틀에서 7월 이제 18일 당일이죠. 6시 44분에 이제 일본의 입장이 군사전용 우려 없음 확인된 신속 수출허가 방침이라고 약간 유화적인 태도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태세 전환을 했고요. 기존에 이제 기사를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수출 허가가 난 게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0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군사전용 우려 당연히 이제 없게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수출 허가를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조건을 붙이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할 가능성이 좀 생겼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제 세계 품목에 대한 수출 규제를 이제 단행했으니까 이거를 풀어주겠다는 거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산업성에서 이제 허가를 받도록 했는데 단 한 건도 허가를 해주지 않았었죠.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명분, 이런 우려가 없다는 건 이제 명분이고, 그래서 이제 수출 허가가 된다면 일본의 이제 반도체 핵심 소재를 이제 다시 수출 받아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솔브레인이나 후성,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이제 올랐던 이유가 일본에서 제품을 못 받아오니까 이제 이런 기업들이 국산화한 불화수소나 그런 거를 제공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상승을 했던 거죠. 근데 일본에서 다시 받아올 수 있게 된다면은 이 상승했던 게 재료 소멸이 돼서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일본의 내부 사정은 또 어떻냐라는 것을 봤을 때 기사가 이것도 당일 5시 35분에 나왔는데 상반기에 이제 10조 원 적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 한국 수출이 이제 뚝 떨어졌다고 나오는데, 이제 무역전쟁 영향으로 대중국 적자 45% 급증 이런 거 말고 우리는 이제 반도체 관련 주식을 보고 있으니까 바로 넘어가면은 여기 한국에 대해서는 흑자이지만 반도체 등 제조 장비에서는 52%나 이제 감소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반도체 핵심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 수출 규제를 하게 된다면은 한국도 이제 부품을 받아올 수 없어서 이제 만들 수 없지만 일본 기업도 그 매출이 나올 데가 없으니까 한국이 가장 반도체 산업이 크잖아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마켓 쉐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 반도체 회사한테 뭐 불화수소나 포토레지스트 같은 거를 팔지 못한다면은 실적이 나올 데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나름대로도 제살 깎아먹기 하면서 이제 공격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이렇게 안 좋게 나왔는데 계속해서 이런 수출 규제 기조가 계속된다면은 반도체 핵심 소재 제공하는 일본 기업들도 피해가 이제 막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일본한테 조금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미국은 한국이랑 일본이 잘 해결하기를 바란다 그런 입장이죠. 그래서 미국한테 이제 큰 폭의 흑자를 냈는데 이게 참여 선거 이후에 양국 무역협상에서 일본의 악재로 해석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예전에 흑자를 계속 내다가 미국한테 한번 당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일본의 이제 유화적인 정책으로 좀 변환할 가능성이 있는 기사와 일본 내부 사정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주가들을 이제 살펴보면은 오늘 하락한 게 어느 정도는 조금 일리가 있다는 그런 흐름이 이제 보입니다. 일본도 강경한 대응을 계속해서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다라는 기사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일본이 수출 규제를 풀어버리면은 그 관련해서 올라왔던 종목들은 다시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솔브레인은 SK하이닉스에서 테스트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어제 나왔었는데, 그래서 이제 회장님이죠, 최태원. 그래서 관련해 발언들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기사는 역시 장 끝나고 5시 13분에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뭐 참고할 만한 거는 이제 공정에 맞는 불화수소가 하나씩 나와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화수소가 하나로 그냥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공정에 맞게 각각 불화수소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 이제 배경 지식이 없었던 분들은 저도 마찬가지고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은 공정마다 분자의 크기나 다 다르고 이제 거기에 맞는 불화수소가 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디테일하게까지는 이제 들어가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 솔브레인의 이제 불화수소를 테스트하는 거는 이런 공정에 맞는 불화수소를 이제 하나씩 이제 확인을 해 본 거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을 포함, 저도 포함, 이제 기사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이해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솔브레인이 어제 SK하이닉스에서 이제 그 솔브레인 거를 테스트한다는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어제 나왔던 겁니다. 7월 17일. 그런데 네이버 금융 가보면은 17일자에는 기사가 없어요. 기사가 나와 있지 않고, 그거 왜 안 나왔을까요? 왜냐면은 가격이 그만큼 급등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장대양봉이라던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기사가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다음 날에 이날 이제 18%까지 고가가 올라갔습니다. 가격이 이제 급등을 하니까 이제 급등한 것에 이제 더불어서 기사도 같이 나오게 됩니다. 보면은 이제 9시 51분에 이렇게 기사가 나오죠. 우리가 네이버 금융에 들어가서 종목명을 치고 이제 보는 기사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와 불화수소 테스트를 진행하는 소식에 장초반 강세다. 항상 장초반 강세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내용들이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올 때는 이미 가격이 뭐 10% 이상 급등한 상태로 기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들에서도 대부분 가격이 이렇게 급등한 거를 보고서 기사를 찾아서 이렇게 이거를 읽어드렸었잖아요. 근데 어제는 조금 제가 더 빨리 언급을 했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어제 여기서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제가 매수한 근거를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기사를 제가 이제 언급을 하게 되었던 거고요. 기사가 뜨는 거는 이제 급등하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 그때 기사도 상승 이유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좀 있죠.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여기 네이버 금융의 급등 이유에 대한 기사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기사를 아니면은 관련 이슈를 먼저 찾아내는 겁니다. 그리고서 우리가 매수하고 나서 팔 때 그때 여기에 기사가 나오는 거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성 같은 경우에는 어제 뭐 시간에도 하락했고 동시호가 때도 하락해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가라는 게 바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보면은 고가가 5%까지 떠서 여기까지는 이제 올라줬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개파락이 나온다고 해서 두려움에 떨거나 뭐 쫄 게 없습니다. 후성이 아니라 7월 18일 날 이제 솔브레인이 상승폭이 이제 위로 상승폭이 클 거라는 것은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었죠, 어제. 그러면 후성을 들고 있던 분들은 좀 불안함을 많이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은 주가라는 게 또 여기까지는 상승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등락이 있기 때문에 탈출 기회는 항상 줍니다. 하지만 이 탈출 기회를 줬을 때 내가 여기서 팔아야 되는 건지 홀딩을 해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게 어려운 거죠. 그 영상이 이제 10분이 좀 넘어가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